소변 볼 때 증상으로 의심할 수 있는 질병 일곱 가지. 내용이 궁금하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일. 요로감염. 소변 자주 마렵거나 배뇨 시 타는 느낌, 탁하거나 냄새 강한 소변이 나타납니다. 이. 간질성 방광염. 배뇨 전중후에 작열감과 소변 자주 참기 어려운 증상을 유발합니다. 삼. 요도염. 소변 볼 때 통증과 가려움, 분비물까지 동반될 수 있습니다. 사. 신우신염 신장 감염. 열과 옆구리 통증, 메스꺼움 함께 나타나며 배뇨 시 작열감도 동반됩니다. 오. 전립선염 부고환염. 남성에서 소변 볼 때 통증과 고환 부위 통증 및 빈뇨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육. 방광암. 소변 줄기가 약하거나 주저되는 증상, 혈뇨, 골반 또는 허리 통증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. 칠. 요정체 배뇨장애. 소변이 안 나오거나 시작이 힘들고 배뇨 후에도 시원하지 않은 느낌이 듭니다.